이랬을 수 있겠지만, 그래, 이게 청렴할 렴이 되는데, 그래, 거기에서 이제 앞에 삼수변이 붙으면은 이제, 그래, 물이름 렴, 중국 어디에 있는 그 시내 이름이 물이름 렴이라 한답니다. 렴. 그래서 들어가는 낱말 하락하면은 염계 주돈이 여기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시내계, 그래, 물이름 렴, 시내계, 그 다음에 사람 이름 주돈이, 붉을 주, 도타울 돈, 그 다음에 특, 사람의 그 특이 있을 때 그 특 되겠습니다. 그래, 특이 해가지고 주돈이. 그래, 예전에 신유학에 염계 주돈이 이렇게 들은 적이 있는데 이게 몰라서 넘어가겠습니다. 그래, 아, 들어가는 낱말은 그래, 염계, 그래, 염계 주돈이, 그래, 주돈이 사람 이름, 염계는 시내 이름, 이래 되겠습니다. 자, 물 이름 염. 여기서 이제 특이와 관계돼 가지고 그래, 요 글자가 들어가는 것에는 다시 그래, 요 글자가 들어가는 것에는 이제 그래, 빛날 희에도 있겠습니다. 빛날 희. 뭐 그래, 요렇게 쓰면은 그래, 빛날 희. 그리고 이제 이거 없이 이제 여자가 있으면은 그래, 뭐 사람 이름 성씨에 숙희 무슨 영희 할 때 그래, 계집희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물 이름은 외우면 됐고, 다음 옥소리 영입니다. 옥소리 령. 그래, 지금은 대부분 다 뭐 지명이나 사람 이름에 쓰여서 이게 쉽게 잘 넘어가겠습니다. 자, 요것은 하여금 령이고 여기는 구슬옥에서 점이 빠진 거라서 그래서 요것은 이제 그래, 옥에서 나는 그 아름다운 맑은 소리라고 해서 옥소리 령 되겠습니다. 옥소리 령. 아마 사람 이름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래, 들어가는 말 하락하면은, 아, 요것은 영롱하다에 있습니다. 영롱하다. 그래서 이제 무슨 구슬 옥과 관계된 게 있고, 그 용용자가 음에 영향을 미쳐가지고, 용용에서 이제 그냥 롱으로 돼가지고, 그래, 사전 찾아보니까 환할롱이란 뜻도 있고, 이의 뜻으로 옥소리, 참, 환할롱이란 뜻도 있고, 옥소리롱이란 뜻도 나오네요. 그래, 하여튼 간에 영롱하다. 그래, 이거 일상생활로도 쓰겠습니다. 영롱하다. 자, 읽어봅니다. 광채가 찬란하고 뭐 맑고 산뜻하다. 이런 게 그래, 영롱하다 되겠습니다. 영롱하다. 그리고 사람 이름에 이제 주령이란 분이 있었다고 하네요. 주령. 그래, 주령. 읽어보면은 삼국시대 독산성 전투에 참전한 신라의 관리 이래 나와 있네요. 아, 그래. 아, 그래서 붉을 주가 그래 사람의 성씨로도 쓰이는군요. 아, 예전에는 왜 몰랐을까 이래 되네요. 그래. 자, 그 다음에 이제 옥소리령은 여기까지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 지명, 인명 이런 것은 아주 빨리 지나가서 좋습니다. 그 다음에 단술례, 단술례. 자, 이게 술을 나타내는 뭐 술단지라든지 뭐 그런 거 있고, 그래. 물론 읽을 때는 닭유라고도 읽겠지만, 그리고 여기는 이제 예도렉 할 때 그 뒷부분 되겠습니다. 또는 몸체 할 때 그 뒷부분. 그래서 이것은 이제 배우기로는 그래 강의에서 굽이 높은 그릇이다 해서 굽 높은 그릇 례라고 한답니다. 그래, 그 굽이 높은 그릇과 관계돼서 굽 높은 그릇 례. 그래서 그것이 그대로 음에 영향을 미치고, 그래 술단지 술과 관계돼서 그래서 이제 단술이다 해서 단술례가 되었답니다. 단술례. 그래서 뭐 예주 같으면 뭐 감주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감주, 그래 감주, 단술이다, 예주, 그래 단술례. 이거 거기 써 있는 거 보니, 이것은 예천에도 들어가네요. 예천, 경상북도 예천군. 그래, 강의에서 예천군 들어가는군요. 예천군은 샘천자를 썼네요. 예천군. 그리고 또 이제 예주불설 이런 것도 있네요. 예주불설. 그래, 감주가 준비되지 않았다. 예주불설. 말씀설이 아니고 참 배불설 써야 되겠네. 예주불설. 자, 그리고 단술예가 들어가는 거, 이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래, 문장에서 군자지교는, 군자의 사귐은 담약수요, 담백하기가 물과 같고, 소인지교는, 소인의 사귐은 감약례라, 달기가 단술과 같다. 그래서 물과 같이 담백한 것은 아주 오래도록 은은하게 가겠지만, 그래, 단술과 같은 것은 곧 먹을 때만 달고 그 이후로는 막 이렇게 끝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예주불설과 관계되어서는 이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단술을 차리지 않다. 손님을 대우하는 예가 차츰 식어감을 비유한 것이다. 그래서 뭐 그걸 찾아보니까 옛날에 어떤 이제 신하가 그래 술을 못 마시고, 그래서 이제 임금님이 이제 그 신하를 위해서 특별히 이제 단술을 이렇게 이제 내놨는데, 그런데 어떻게 어떻게 뭐 왕이 바뀌든지 아니면 뭐 어떤 식으로 다르게 됐든지 잘 모르겠지만, 어느 날 이제 그 왕이 단술을 준비하지 않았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신하가, 아, 이제 나도 떠날 때가 왔구나. 그래, 감주를 차리지 않으니, 그래, 예주불설, 그래, 나를 잊은 것이 아닌가 하면서, 그래, 이런 말이 나오네요. 가이스의라, 그래, 떠나갈 때가 될 것 같구나. 예주불설, 단술도, 그래, 단술이, 그래, 준비되지 않았구나. 왕지의 태라, 그래, 임금님의 마음이, 예, 태만해 주셨구나, 나에 대해서. 자, 그러면은 단술례도 됐고, 이제 다음 한자는 밥그릇로군요. 밥그릇로, 밥그릇로. 물론 우리는 이 글씨를 사람의 성씨에서 많이 봤겠습니다. 그래, 노태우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 할 때 그 성로, 그래, 성로로 일상생활에서는 쓰이겠습니다. 그런데 원래는 이것이 이제 요 윗부분은 단지로고, 그리고 밑에는 그런 명이 있어서 그래, 윗부분이 그대로 음에 영향을 미쳐서 로가 되고 그릇이 있어서 밥그릇로, 밥그릇로였는데 이것이 검은 거라서인지 모르겠지만 근데 검을 로라는 뜻도 있고 사람의 성씨로는 그래 성로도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부분까지가 그래 밥그릇로였다 되겠습니다. 참 단지로, 그리고 밑에는 그런 명이 있어서 그래서 합쳐서 밥그릇로 되겠습니다. 일상생활에서는 사람의 성씨로서 성로. 자, 그러면은 노태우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 자, 이 정도 하면 되겠고, 아, 그리고 노생지몽도 있네요. 그래, 노생지몽, 노생의 꿈 하면 되겠습니다. 노생지몽, 꿈몽자 써서 이걸 읽어보겠습니다. 그래, 노생지몽, 인생과 영화의 덧없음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그래, 심기제의 침중기에 나오는 말로 노생이 한단 땅에서 여옹의 베개를 빌려서 잠을 자며 80년간의 영화로운 꿈을 꾸었는데 깨고 보니 여옹이 누런 조밥을 짓는 사이였다는 고사에서 유래한 말이다. 이래 나와 있네요. 자, 그래. 인생과 부귀 영화의 덧없음을 말한 것이 노생지몽. 자, 이제 다음 한자는 이제 갈대로 되겠습니다. 갈대로. 로는 로인데 여위에 식물이 있으면은, 아, 그게 이제 갈대를 나타냈군요. 그래서 갈대로. 자, 그러면은, 식물과 관계되어 있는 초두머리가 있고, 이제 요 밥그릇 로자가 있어서 소리가 그대로 로가 나면서 풀이 있어서 그래, 갈대를 나타내는 갈대로다. 이래 우리가 이제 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요것이 들어가는 것이 이제 갈대로 만든 피리, 노적, 뭐, 그래, 이런 것도 있는 모양입니다. 그래. 갈대꽃, 노화. 그런데 요것이 이제 갈대하고 기러기를 그리는 그림, 노안도가 있답니다. 기러기 안, 그 다음에 그림도. 그래서 이제 노안도. 자, 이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노안도. 동양화에서 물가의 갈대를 배경으로 놀고 있는 기러기의 모습을 그린 그림. 근데 노안도의 갈대하고 기러기를 이제 노인을 편안하게 한다, 늙을로 그래 편안한, 이렇게 이제 생각해가지고 해석해서 그래서 이것을 노안도의 노안을 그래 노안과 같은 의미로 여겨, 즉 노인을 편안하게 한다. 그래서 여기서 노후의 안락함을 기원하는 그림으로도 그렸다. 이래 되겠습니다. 자, 그래. 갈대로. 그러면은 오늘 했는 것 두 번씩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물이름 렴, 물이름 렴, 옥소리 령, 옥소리 령, 단술 례, 단술 례, 밥그릇 로, 성 로, 밥그릇 로, 성 로, 갈대로, 갈대로. 자, 잘했습니다.